지하철과 GTX 노선 유치는 김포 총선 후보들의 공통 공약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같은 공약을 어떻게 차별화하느냐가 관건.
제21대 국회의원 선거 김 방송합니다.
이렇다 보니 후보 토론회에서 내놓은 해법 역시 달랐습니다.
자, 그럼 오늘 참여하는 세 분의 후보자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박상혁 후보 발표해 주시죠.
김포을 더불어민주당 박상혁 후보는 네트워크를 문제 해결의 키로 내놨고,
광역교통망 문제는 국회의원 혼자 또는 지자체장 혼자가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대통령부터 기초의원까지 모든 우리 정치인들이 함께 합심을 해야 해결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저는 청와대와 서울시 등에서 일하고 경험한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김포을 미래통합당 홍철호 후보는 경험을 전면에 내세웠습니다.
김포시에서 용역 준 그 용역회사를 제가 별도로 전문가들을 투입해서 용역값을 상향해서 충분한 용역값을 만들어내서 대강위에서 2030 계획안에 계획안에 수용해서 발표하게 된 것입니다. 이렇듯이 우리가 누가 국회의원이 되느냐는 중요한 것입니다. 이제 GTX 문제도 똑같습니다.
김포을 민생당 박채순 후보는 자랑 대신 자성이 필요하다는 목소리를 냈습니다.
이 경전철 문제 정치인들이 많이 약속을 했고 지금도 GTX-D를 유치하겠다 이런 약속을 하는데 이 약속이 정말 주민을 향해서 하는 약속이 공약이 빌공짜 공약이 되지 않도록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정부 발표 이후 김포를 뜨겁게 달궜던 서울 지하철 5호선 연장, 이른바 한강선은 또 한 번 논쟁의 중심에 섰습니다.
구상안에는 포함되어 있지만 법정 계획안에는 아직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현재 용역을 중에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확정이란 말을 쓸 수가 없는, 굉장히 조심스럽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계속해서 확정이란 말을 쓰게 되면 굉장한 엄격한 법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그러면은 박상혁 후보께서는 이 김포 한강선을 부정하시는 건지에 대한 여부를 말씀을 해주시고요. 만약에 2030 계획안이 안에서 김포 한강선이 드랍될 수도 있다는 말씀을 하시는 건지요. 만약에 그렇다면은 우리는 문재인 정부를 신뢰하지 않아야 된다는 전제가 되는데요.
여러 가지 국회의원이 따져야 할 것이 또 파악하고 법제하고 하는 것이 굉장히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 김포시 을 지역의 정치인들은 대부분이 교통 문제에 대해서, 물론 교통 문제가 가장 시급하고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러나 교통 문제에 대해서 지나치게 몰입되어 있지 않느냐 생각합니다.
같은 듯 다른 지하철 공약을 두고 맞선 김포을 후보들. 어떤 계획이 현실화될지는 유권자의 선택에 달렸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세진입니다.